자, 그럼 사쪽 한번 펴봐요. 자, 우리가 이제 교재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할게요. 어, 일단 그 고조선의 위치가 어디 어디? 바로 요령지방, 그 다음에 한반도 지방 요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바로 이 고조선의 영역과 일치되게 출토되는 거 두 개만 알아두면 돼요. 예, 바로 뭐 있어요? 탁자형 고인돌하고 비파형 동검. 네, 됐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 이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등장한 최초의 군장 국가다. 군장 국가다 알아두시고요. 어, 고조선에 대해 서술된 책들이 쭉 나와 있죠. 예, 바로 삼국유사, 제왕운기, 동국여지승람 이러한 것들에 나와 있어요. 자, 바로 어, 환웅이 우리를 선택을 한 거죠. 거기엔 뭐가 담겨 있어요? 선민사상, 선민사상이 담겨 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겠다. 바로 이게 홍익인간인데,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건국이념이 뭔지 아세요? 홍익인간이에요. 바로 여기에서 따온 거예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곰과 어때? 연합한 거죠. 곰부족과. 그래서 부족 연합 어, 국가다 알 수 있고, 단군 왕검을 통해서는 뭘 알 수 있어요? 단군은 제사장, 왕검은 예, 군장, 재정 일치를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당시에 이제 그 관직으로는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위만 조선이 성립되게 되는데, 위만 조선 때 바로 뭐가 철기가 수용되게 되고 중국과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때 우리의 독자적인 청동기 문화가 발전을 하게 되고요. 이때 만들어지는 게 세형동검, 그 다음에 잔무늬 거울, 뭐 이러한 것들이 있게 되죠. 자, 우리 고조선에 전해지는 팔조법 중에서 네 개가 전해지게 되는데, 어, 일단 첫 번째, 사람을 죽이면 사형에 처한다. 부여와 똑같아요. 그러면 바로 어, 생명을 존중하는 그런 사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남에게 상해를 입힌 자는 뭐로? 네, 바로 곡식으로 갚는다. 예. 그러면 곡식으로 갚는다. 무슨 사회? 농경사회. 농경사회를 알 수 있고, 밑에 보게 되면 도둑질한 자는 바로 노비로 삼는다. 어? 노비 뭐예요? 계급사회. 그리고 이제 거기에 뒤에 하나가 더 있어요. 용서받고자 하는 자는 예, 돈 오십만 전을 낸다라고 하는 것이 있으니까 화폐 예, 경제사회였다. 예, 그러한 것도 이제 알 수가 있죠. 여자는 정조를 지킨다. 뭐 이러한 이제 표현도 있고요. 가부장적 사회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한무제의 침입에 의하여 이제 멸망을 하게 되고, 어, 한사군이 설치되고, 마지막 한사군 낙랑군이 축출된 시기는 삼백십삼 년 고구려 미천왕 때다. 자, 이 고조선의 영역에 들어선 여러 나라들이 있어요. 그 여러 나라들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 바로 어, 송화강 유역에 바로 부여가 어, 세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 주몽에 의하여 바로 졸본의 고, 구, 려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바로 어, 함경도 북부 어, 어, 동해안 지역에 옥저라는 그러한 예, 작은 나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원도를 중심으로 하여 성장하였던 동예라는 국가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우리 한반도 남부지방에는 바로 사만이 있었는데 바로 경주 쪽에 진안, 예, 그 다음에 이제 김해 유역에 변한, 그 다음에 이제 전라도와 충청도 일원에 바로 마한, 예, 요러한 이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각국의 중요한 특징들만 몇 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부여를 이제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부여는 오부족 연맹체 국가였습니다. 오부족 연맹체 국가. 어, 그래서 얘네들은 아주 특이한 행정체계를 갖추고 있었는데요. 그 행정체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출도라고 얘기를 해요. 사출도. 그냥 우리는 어, 팔도 뭐 이런 것처럼 사출도 이렇게만 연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여의 중원은 바로 국왕이 직접 예, 통치를 하고요. 어, 지방은, 주변은 가축 이름을 딴 족장들이 있습니다. 가축 이름을 딴 예, 부족장들. 그 가축 이름 마가, 우가, 예, 구가, 예, 저가. 이 각각의 이제 그러한 족장들이 예, 지배하는 예, 그러한 이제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이 되게 되고요. 어, 이 왕은 바로 부족장 회의를 통해서 예, 선출을 하는 예, 그러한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왕권은 강할까요, 약할까요? 예, 바로 왕권은 미약할 수밖에 없어요. 왕권은 미약하였다. 그래서 십 년이 들면 왕을 교체하거나 죽이기도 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자, 이러한 것들이 특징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순장의 풍습이 남아 있었다. 부여는 넓은 그러한 광활한 그러한 만주벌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다니려면 어때요? 말이 필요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바로 이쪽의 특산물로는 말, 주옥, 그 다음에 모피. 얘네들은 주로 이제 또한 겨울철에 뭐를 많이 해요?
예, 바로 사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수렵 문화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나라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러한 수렵 문화를 바탕으로 한 바로 축제, 하늘에 대한 제사를 지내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제천의식이 영고라고 하는 거예요. 어, 바로 부영, 부영, 부엉, 부영 아파트, 부엉이가 부엉, 부엉, 뭐 이런 식으로 연상하게 되면 어, 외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다른 제천의식과는 달리 얘는 십이월에 열리는 그러한 제천의식인데 바로 이 십이월 달에는 이제 눈이 내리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스키 시즌 뭐 이렇게 시작되는데 바로 이 시기에는 예, 바로 수렵, 예, 수렵 시즌, 사냥 시즌이 시작돼요. 눈이 많이 내려오니까 그 산 짐승들 어때요? 빨리 못 달리지. 예, 걔네들 추격해가지고 잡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사냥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몇 날 며칠을 어때요? 바로 어, 춤추고 놀고 흥겹게 이제 어, 어, 축제를 지내는 거죠. 바로 영고라고 하는 그러한 풍습이 있었다. 그 정도 이제 정리를 해 주세요. 어, 그리고 이제 부여에는 사조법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게 되는데, 어, 이 사조법금 뭐가 있냐면 일단 사람을 죽인 자는 역시 어때요? 예, 사형에 처해요. 이거는 똑같죠. 그런데 고구, 저기 고조선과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물건을 훔친 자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걔는 물건을 훔친 자는 예, 노비로 삼는다였죠, 고조선은. 그런데 여기는 바로 물건을 훔친 자는 몇 배를 물어줘야 된다? 예, 열두 배를 예, 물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일책 십이법, 일책 십이법, 일책 십이법. 예, 요렇게 이제 얘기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한 특징적인 것이 하나 있게 되는데, 바로, 어, 질투가 심한 자, 간음한 자나 질투가 심한 여인, 이러한 자들은 죽여버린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시체를 산에 버려야 돼요. 그거를 데리고 오려면 돈을 지불해야 된다. 뭐 이러한 이제 것들이 있죠. 가부장적 그러한 사회의 모습들, 그러한 것들이 있는 곳이 예, 바로 부여라고 합니다. 알겠죠? 네, 요게 이제 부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나라예요? 고구려를 이제 알아보셔야 돼요. 고구려는, 고구려는 바로 부여의 금와왕 밑에서, 밑에서 어, 성장했던 바로 누가? 주몽이가 있었죠. 그래서 어, 그 부여에서는요, 바로 활 잘 쏘는 사람을 주몽이라고 불렀대요. 그래서 이 주몽이라는 그러한 어, 이름이 이제 붙여지게 됐고요. 바로 유화부인, 에게서 나온 그러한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어, 유화는 바로 어, 물의 신 하백의 딸이라고도 이제 알려져 있죠. 자, 얘가 이제 알을 낳는데 아주 기괴해가지고 갖다 버리려고 했는데 어때? 다른 동물들이 막 품어주고 막 보호해주고 막 해서 이제 어, 키우게 됐어요. 어, 그러다가 주몽이 결혼을 하여 바로 아이를 하나 낳게 되는데 그 아이가 바로 유리예요. 어, 이 유몽이, 주몽이 성장하면서 바로 금와왕의 친아들들에게 몹시 심한 견제와 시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죽을 위험에 처해 있어서 바로 자신을 따르던 무리들과 함께 남하하죠. 그래서 어디에? 졸본성 유역에서 바로 고구려를 세우게 되는데, 이때 당시에 유력한, 유력한 가문에 바로 어, 그 딸내미와, 딸내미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여인도 재혼이고 얘도 재혼이에요. 그 애에게는 누가 있었냐면 바로 온조와 비류가 있었습니다. 뭐 다 알다시피, 알다시피 바로 고구려 이대 왕이 누가 되냐면 여기 있는 유리왕이 되죠. 유리왕. 그래서 이 유리가 처음에 이제 얘네들이 헤어질 때 바로 증표를 남겨줘요. 나중에 네가 어, 크면 나를 찾아오거라. 내가 한 나라의 왕이 되어 있을 테니까 네가 찾아오거라. 진짜 찾아왔어요. 그래서 얘가 바로 이제 후계자가 되고 얘네들은 내려가죠. 그래서 온조는 어디에? 바로 하남 쪽에, 한성 쪽에. 얘는 어디에? 인천, 미추홀. 여기에 각각 이제 도읍을 세우게 되는데 결국 하나로 합쳐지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온조에 의해서 만들어진 무슨 백제? 한성 백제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내용을 통해서 봤을 때 바로 고구려의 지배층이나 백제의 지배층이나 다 같이 어디에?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부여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계통이다. 그래서 고구려와 백제가 모두 바로 부여에서 갈려져 나온 한 계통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증명하는 증명자료는 한 세 개 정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일단 우리 이제 잠실 쪽에 가게 되면 무슨 고분이 있죠? 예, 바로 석촌동 고분이 있어요. 바로 어, 이쪽에 있는 고분의 형태가 바로 장군총과 거의 흡사해요. 거의 비슷한 유형이라는 거죠. 돌무지 무덤의 형태를 띠고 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장수왕의 남해, 남하 때 전사한 백제왕이 누구죠? 개로왕이죠. 바로 이 개로왕이 군대를 보내달라고 북위에 요청하는 문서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북위국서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여기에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냐면, 원래는 한 형제와 같은 그러한 어, 사이였는데 흉폭하게도 우리를 치려고 하니 좀 도와주세요 라는 그러한 문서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어요? 바로 예 성왕이 예 성왕이 어때요? 바로 어, 공주에서, 즉 웅진에서 어디로 내려오죠? 사비로 도읍을 옮기죠. 옮기면서 국호를 백제라는 국호를 버리고 다른 국호를 써요. 바로 한반도 남부에 있는 부여국가라고 하는 의미로 남부여예요. 예, 바로 요 자료 세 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또한 알아두셔야 돼요. 고구려와 백제가 한 계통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증거 자료이죠. 알겠죠? 자, 여러분들 고구려는요, 고구려는 수도가 모두 세 군데 있었어요. 최초의 수도가 어디야? 예, 바로 졸본성. 그리고 이제 유리왕 때 어디로 옮겨요? 예, 바로 국내성으로 옮기고요. 그리고 장수왕 때는, 예, 바로 장수왕 때는 바로 평양성, 요렇게 되죠. 그래서 평양은 바로 어, 우리나라 역사에서 수도로 정해진 게 두 번이죠. 바로 고구려 평양, 고구려의 수도 평양, 북한의 수도 평양, 예, 요렇게 이제 되어져요. 자, 그러면 이제 고구려 특징들을 한번 알아볼 텐데, 고구려는요, 고구려도 마찬가지로 오부족 연맹체 국가였어요. 바로 전로부, 소노부, 간노부, 계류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죠. 바로 이제 그 오부족의 연맹체 국가, 부여와 마찬가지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어, 특히 이제 여기에는요, 상가, 고추가, 대형, 형, 예, 이러한 이제 관직들이 사자, 조의, 선인 뭐 이러한 예, 관직들이 있게 되는데, 그 중에 바로 이러한 바로 최고 권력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아이들이 바로 대가들이에요. 바로 이러한 여러 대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개최하죠. 그 회의를 뭐라 그래요? 제가회의라는 귀족회의 기구가 있었다. 그래서 이쪽에 의장이 누구야?
대대로. 그래서 어, 귀족회의 기구는 다 있어요. 백제에도 있었죠. 정사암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이제 신라에는 화백이라고 하는 예, 귀족 회의가 있었습니다. 자, 고구려의 제천의식은요, 바로 동맹이라고 하는 제천의식이에요. 극동대혈에서 이제 진행되던 그 뭐야 굴에서, 큰 굴에서 진행되었던 그러한 어, 제천의식, 요게 이제 동맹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외우면 돼요? 배가 지나면 무슨 소리가 나요? 고동 소리가 나죠. 그래서 어, 고구려는 동맹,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고구려의 특징적인 경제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고구려는 산악지대가 대부분이라서 농경에 아주 어때요? 부족해요. 농사를 짓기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수확량이 많이 안 나와요. 이러다 보니까 강력한 어때? 군사력을 바탕으로 하여 주변 국가들이나 주변 부족들을 공격을 해서 거기서 물건을 뺏어오거나 공납을 어때? 공물을 받아서 어 그걸로 이제 어 충당을 하죠. 그래서 그러한 경제를 무슨 경제라고 얘기하냐면 약탈 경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주변에 바로 옥저, 동해, 예, 요러한 이제 나라들로부터 이제 마, 어, 다양한 형태의 그런 곡물을 이제 받아먹다가 태조 때 결국은 이게 복속이 되게 되죠. 자, 아무튼 요렇게 이제 되어지는 거. 그래서 얘네들이 바로 어, 빼앗아온 물건이나 곡물로 받은 물건들을 보관하던 전문적인 창고가 있었어요. 그 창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라고 해요? 부경이라고 어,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특수한 그러한 풍속이 있었는데요. 어, 하나는 바로 서옥제라고 불리우는 게 있어요. 서옥제가 바로 뭐예요? 예, 바로 대릴사위제예요. 그래서 아직 혼인을 안 했지만 대릴사위라고 하는 명목으로, 즉 내 딸내미가 나중에 다 성장을 하게 되면 니랑 결혼을 시켜줄게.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예비 예, 사위제, 예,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놓고 이제 한 십 년 이상, 그죠? 예, 어, 부려먹고, 예, 그 다음에 결혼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걔가 이제 애를 낳고 애가 장성하면 본래의 식으로 돌아가는, 예, 그러한 이제 풍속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형사취수제라고 하는 독특한 풍속도 있었다. 바로 어, 형이 사망을 하게 되면 그 형의 부인인 형수를 자신의 부인으로 어때요? 맞아 드려야 하는 그러한 이제 풍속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것 같지만 가족주의를 생각해 보게 된다면 나, 남편이 없는 상태에서는 어때요? 굶어 죽기 딱이겠지. 그러니까 내가 남편 노릇을 하면서 어때요? 먹여 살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가족주의적인 어, 뭐야, 정신이 강하게 담겨있는 그러한 독특한 풍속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 고구려. 고구려 이제 바로 초기 고구려에 대한 시험 문제는 요 정도로만 정리하시면 돼요. 됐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옥저와 어, 동해예요. 어, 볼 수 있듯이 여기 바로 함경도 지역을 근거로 하여 성장한 나라가 어, 옥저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바로 강원도 유역을 중심으로 어, 성장한 나라가 바로 동예라고 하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어, 얘네들은 강력한 군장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그 지역을 다스리는 그러한 자를 바로 읍군 삼노라고 이제 지칭을 했죠. 어, 동해에는 읍군 삼노라고 하는 명칭도 있지만 바로 뭐라는 명칭도 있냐면 후라는 그러한 명칭도 있어요. 그래서 후, 읍군, 삼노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옥저의 독특한 풍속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뭐냐면 바로 고구려와는 달리 어때요? 예, 민며느리제 제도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자식이 많은 가난한 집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얘를 제대로 키워주지 못하죠. 제대로 먹여주지도 못하지. 이럴 때 이 어린아이를 어느 정도 사는 집에 민며느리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민며느리로 맞이한 집에서는 어때? 그 어린아이 먹여 살리면서 허드렛 일을 계속 시키는 거죠. 그래놓고 걔가 어, 성숙해지면 일정한 나이가 되면 혼인까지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한 것을 이제 민며느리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옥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해산물이 상당히 풍부했대요. 그래서 뭐 소금이라든가 해산물 이러한 것들이 주된 예, 특산물이 되겠고요. 이러한 것들은 주로 이제 예, 고구려로 많이 어때요? 빼앗기게 또한 되죠. 어, 그리고 이제 바로 어, 골장제라고 하는 이제 풍속이 있게 되는데, 사람이 죽으면 창고 같은 곳에 바로 어, 시체를 뉘어놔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어때요? 부패해서 살이 다 없어지고 뼈만 남겠지. 그 뼈를 가져와서 어디에 모셔요? 가족 공동묘. 가족 공동묘에 모시는 그러한 이제 특, 어, 특징이 있었던 그러한 나라다. 자, 요 정도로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옥저는. 자, 여기 있는 동해는요, 어, 무엇이 특산품이냐면요, 단궁, 그러니까 요만한 작은 활, 그죠? 그거를 이제 단궁. 그 다음에 과하마, 과일나무 아래로 지나가는 말. 그러면 상당히 작겠지, 그죠? 예, 그래서 조랑말이란 뜻이에요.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반, 어, 피라는 것이 있어요. 반어, 어? 반만 물고기야. 물에서 사는데 알고 봤더니 물고기는 아니야. 어떠한 것들? 물개, 그죠? 바다 표범, 뭐 바다 사자, 바다 코끼리 이런 거 있지. 예, 그러한 가죽, 예, 그러한 것들이 이제 있게 됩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있게 되고요. 어, 그리고 어, 특이한 풍속으로서는요. 풍속으로서는 얘네들은 뭐가 있냐면 책화라고 하는 풍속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어, 부족 간에 산천을 중심으로 한 경계를 그렇게 중요시 여겼대요. 그래서 바로 B 지역의 구성원이 A 지역에 허락받고, 허락받지 않고 들어가게 되면 잡혀버리는 거야. 그래서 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 돌려보내려면, 용서받으려면 바로 말이나 노비 혹은 소 이러한 것들로 어때? 지불하고 나가야 돼. 그것을 이제 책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영역을 침범한 대가로 뭔가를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여기가 아까 강원도 지역이라 했죠. 강원도의 양양의 특산품이 뭐예요?
송이.
예, 양양송이가 그렇게 비싸요. 키로당 제일 비쌌을 때 팔십만 원까지 갔어요. 일본으로 이제 전량 수출될 때. 그러면 거기 사람 민감하겠지. 누군가가 낯선 사람이 내 임야에 들어왔어요. 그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같은 경우는 경찰서 막바로 신고해요. 신고해가지고 경찰서 보는 앞에서 야, 우리가 지금 뭐 지금 해놓은 그 송이 대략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없어진 것 같다. 이러한 식으로 해봐요. 이륙의 십이 얼마야? 천이백만 원이야. 소값, 말값 되겠지? 예, 그 정도로 합의를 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한 전통이 아직까지 여기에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야. 알겠죠? 그리고 이제 예, 축제로는 바로 뭐가 있어요? 예, 축제로는 무천이 있습니다. 무천, 제천의식. 어떻게 외우라고요? 어떻게 외우라고?
어깨동무.
예, 바로 어깨동무. 이렇게 해서 외우면 돼요. 어깨동무, 내동무. 어깨동무. 동해는 무천. 예, 요렇게 예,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남은 데가 어디예요? 삼, 한이라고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삼한은 바로 마한, 진한, 그리고 변한, 요렇게 이제 세 지역이 있었는데 이 중에 가장 강성했던 것이 바로 마한이에요. 특히 마한도 여러 작은 나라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 목지국의 왕이 삼한의 왕으로 인정되게 되는 겁니다. 자, 얘네는요, 얘네는 어, 특이한 이제 족장들이 있게 되는데요. 바로 그 규모가 큰 것에 따라서, 예, 바로 신지, 그 다음에 읍차, 부례, 뭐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고 얘기하죠. 뭐 견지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신지, 견지, 읍차, 부례. 자, 요러한 이제 족장들이 있게 되었다. 요것도 이제 하나 알아두고, 삼한하게 되면요, 바로 축제로서는, 즉 제천의식으로서는 오월 계절제와 시월 계절제. 예, 바로 그러한 계절 단위로. 그래서 오월, 어, 오월 계절제는 뭘까요? 요게 단오제예요. 단오제. 그래서 바로 이제 농, 어, 씨를 다 뿌려놓고 이제 어때? 풍성한 수확을 기원하는 의미로 마을 신에게 지내는 제. 알겠지? 예, 그러한 것이 이제 바로 단오제인데, 바로 이 단오제 가장 크게 행해지는 게 바로 우리 강릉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추수감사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월 계절제. 예, 요러한 것들이 이제 있게 돼요. 자, 바로 이러한 것과 함께 이 삼한 같은 경우 특히 이 변한은요, 변한은 뭐가 많이 생산되었대요? 철이 많이 생산되었다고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바로 어, 북쪽의 낙랑이라든가 왜라든가 이러한 식으로 이제 수출을 많이 했다. 바로 이 변한 지역이 나중에 어때요? 예, 바로 가야국. 그 다음에 진한 지역이 나중에 사로국. 지증왕 때 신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명칭이. 예, 아무튼 요렇게 이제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 삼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특별행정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예, 바로 어, 특별행정구역, 바로 소도라고 하는 행정구역이 있는데, 이 소도는 누가 지배하는?
삼
예, 바로 천군이 지배하는 신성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어, 정치적인 우두머리들, 군대가 여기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경찰력이 미치지도 못하는 거예요. 즉 온전히 여기는 어때? 독립된 주권을, 주권이 행사되는, 예, 그러한 곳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어, 로마 뭐가 있어요? 교황 로마 교황청도 완전히 독립된 어때요? 바로 주권, 예, 바로 국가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탈리아의 뭐 군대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이게 못 들어가지 당연히. 그래서 바로 어, 도둑질을 하거나 그러한 그 죄인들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어때? 군대를 집어넣어서 못 잡아와요. 그러한 이제 구역. 그러면 이 소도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는 뭐를 아느냐? 뭐를 알 수 있어요? 소도를 통해서. 예, 바로 아까 고조선은 단군 왕검을 통해서 재정 일치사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면, 바로 이거를 통해서는 재정 분리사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셨어요? 네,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바로 이 소도라고 하는 곳에 여러분들 마을 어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나무, 긴 나무 위에다가 뭐 새 같은 그 조형물 이렇게 세, 어, 어때? 예, 목각해가지고 세워놓은 거 있죠? 이거를 뭐라 그래요? 예, 요거를 솟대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신성구역인 소도를 표시하는 대이라는 뜻이에요. 예, 바로 요러한 것들이 아직 그 삼한시대의 전통이 어, 퍼져가지고 어, 마을 입구마다 요러한 이제 솟대를 걸어놓는 예, 그러한 지역들이 예, 많이 있죠. 자, 아무튼 바로 우리가 지금 어, 하고 있는 이 그 나라들, 다섯 개 나라들은 바로 어디를 무슨 문화를 바탕으로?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하여 성장한 예, 그러한 예, 나라들이다. 그 중에 이제 고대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한 나라는 하나밖에 없죠. 예, 바로 고구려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예, 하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이 시간에는 삼국시대를 두 시간에 걸쳐 가지고 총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